Got a minute, don't know. Got, got a minute of your time. Uh, got a minute of your, uh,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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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I show that I live right, and I'm never gonna let you out of my sight. I've been knocked out, was a nice try, but I guess I get to keep my head on this time. God of the creation, the relations I've got, the only one that keeps me safe, the only one you should trust.
옥스포드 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오버핏인데 품이 많이 넉넉했습니다. 보통 생각하는 오버핏보다 더 오버한 핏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라와 주머니도 컸습니다. 엄청 오버한 핏에 비해 기장은 적당한 편이었습니다. 빼서 입었을 때 보기 좋도록 기장을 고려한 것 같습니다. 바지는 밴딩 팬츠를 입어봤습니다. KHAKI색이라고 표기된 모델을 입어봤는데요. 주황색 반스와 잘 어울렸던 것 같습니다. 허벅지부터 종아리까지 품이 넉넉해서 입었을 때 편했습니다. 만졌을 때 서걱거리는 재질이어서 다리에 잘 붙지 않아 시원할 것 같았습니다. 허리는 밴딩 처리가 되어 있고 조절하는 끈이 있어서 체형에 맞춰서 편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양쪽 허벅지에 턱이 하나씩 잡혀 있어서 허벅지가 두꺼운 분들도 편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름에 긴 바지를 입어야 할 때 시원하고 편한 바지를 찾는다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프 반팔티를 입어봤습니다. 면 소재였는데 얇지 않아서 탄탄했습니다. 오버핏으로 품이 넉넉했고 초록색 스트라이프가 시원한 느낌을 줘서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았습니다. 곰돌이 자수도 귀여웠습니다. 목 부분도 초록색으로 굵게 둘러져 있어 상의 하나만으로도 코디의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바지는 청바지를 입어봤습니다. 상의에 초록색 포인트가 있어서 바지는 색감을 좀 뺀 느낌으로 입었습니다. 원단에 신축성이 있어서 청바지를 입었음에도 움직이기 편했습니다. 두텁고 답답한 느낌도 없어서 여름에 청바지를 입고 싶은데 더운 게 걱정이라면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크링클 소재로 만든 반팔 셔츠입니다. 얇고 구김이 간 것 같은 소재를 크링클이라고 하는데요. 원단 표면이 평평하지 않고 올록볼록해서 원단과 피부가 완전히 닿지 않아 시원하게 느껴졌습니다.
옆쪽에 이렇게 절개 디테일이 있어 움직일 때 편할 것 같습니다. 바지도 크링클 소재로 된 걸 입었습니다. 게다가 허리가 밴딩 처리되어 있어서 입었을 때 정말 편했습니다. 넉넉한 핏이어서 바지가 다리에 붙지 않았습니다. 크링클 소재의 허리 밴딩, 그리고 여유로운 핏, 여름에 편하게 입고 싶을 때 필요한 바지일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신발을 덮으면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이 기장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기본 흰 티셔츠를 입어봤습니다. 오버핏인데 보통 생각하는 오버핏보다 한 치수 큰 느낌이었습니다. 특히 소매가 넓고 길었습니다. 원단은 적당히 두툼해서 살이 비치는 게 걱정이신 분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보통 흰 티셔츠를 레이어드용으로 입기도 하는데 이 제품은 많이 오버한 핏이어서 다른 제품 안에 입기보다는 이 티셔츠 하나만 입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티셔츠가 오버핏이어서 바지는 와이드핏 청바지를 입었습니다. 푸른 색감이 강해서 시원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여름에 흰 티와 청바지를 입을 때 몸에 딱 맞는 핏으로 골라서 흰 티를 바지에 넣어서 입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넉넉한 핏에 흰 티를 빼서 입으면 좀 더 시원하고 여유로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신발이 너무 무난하면 심심해 보일 수 있어서 색깔로 포인트를 줄 때가 많습니다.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and, and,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I, I
흰색 옥스포드 반팔 셔츠입니다. 이것도 오버핏인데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오버한 핏이었습니다. 품과 소매는 정말 오버하게 만들고 전체 기장은 적당하게 만드는 게 스파오가 추구하는 오버핏인 것 같습니다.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가슴 쪽에 있는 곰돌이 자수가 귀여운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바지는 아까 입었던 밴딩 팬츠를 다시 입어봤습니다. 여름에 반팔 셔츠를 캐주얼하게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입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I, I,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I just wanna, I just wanna clap, clap, turn around, turn around, dance, dance. I, I just wanna.
이렇게 스파오에서 다섯 가지 코디를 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